안녕하세요. 탑티어 주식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 그 중에 대장주 휴마시스를 필두로 한 나머지 종목들의 매매 전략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 금요일날 생각보다 낙폭이 과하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 중에 대장주 휴마시스는 갭하락도 7%가 넘더니 종가상으로도 11% 이상 하락. 지금의 시장 환경상 이런 하락이 나올 만한 상황이 전혀 아니었다. 코로나 확진자 수가 오히려 증가하고 있는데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 이런 하락을 한다. 물론 상승이 높았던 만큼 조정을 받으러 내려왔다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그런 것 치곤 갭하락도 너무 컸고요. 여러모로 조금은 상식적으로 벗어난 차트 모습이 아닌가. 매매를 하는 보유하고 있는 분들 입장에선 지금의 하락은 굉장히 불편한 다소 황당한 차트 모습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종목인데 이대로 죽을 건지 아니면 좋은 수익 구간을 줄 건지, 과연 이런 하락은 왜 나왔는지 면밀하게 좀 분석해보고 매매 전략을 준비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 휴마시스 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폭이 꽤나 컸습니다. 금요일날 장중 하락폭이 꽤나 인상적으로 컸던 종목도 있고요. 왜 이런 하락이 나왔는지 가장 큰 결정적인 요인은 바로 악재성 기사가 나왔습니다. 당일날 나온 뉴스죠. 코로나 자가검사키트 가짜 음성 4차 대유행 원인 중 하나. 내용을 종합해보면 코로나 자가검사 키트가 생각보다 효과가 좋지가 않다. 그 결과, 그 영향으로 오히려 코로나 확진자 수가 더 늘어난 상황이다. 이런 기사가 떴는데 당연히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에겐 악재로 다가왔겠죠. 그 결과 관련 종목들이 일제히 하락을 했고요. 특히 휴마시스 상승폭이 가장 컸던 대장주는 갭하락 자체를 7%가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큰 하락폭이죠. 항간에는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이날 공교롭게도 신규 상장을 했는데 얘네들이 수급을 뺏어가서 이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 하락을 했다라는 소문도 있었지만 그러려면 이렇게 갭하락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보합권에서 에스디바이오센서 상승하는 거 보면서 스물스물 주가가 하락을 했었겠죠. 하지만 그런 차트 모습이 아니죠. 갭하락을 이렇게 크게 했다는 건 돌발 악재가 나왔다고 해석을 하는 게 맞고요. 이 악재로 인한 낙폭 과대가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도 이날 상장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기대보다는 굉장히 저조한 차트 모습 상승률이 아니었나. 이 에스디바이오센서는 굉장히 기대감이 높았던 종목이었습니다. 진단키트 관련 종목 중에서 압도적인 실적을 자랑하는 회사가 바로 씨젠. 올해 매출만 봐도 추정 수익이 6,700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 중에 가장 높은 실적을 자랑하죠. 에스디바이오센서 찾아볼까요? 씨젠보다 무려 2배가 넘습니다. 이런 기업이 상장을 하고 특히 시장 환경 자체가 신규 상장, 코로나 관련 종목들이 상장하기에 좋은 환경이었죠. 코로나 확진자 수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 상황. 그런 상황에서 압도적인 실적을 자랑하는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상장을 한다면 당연히 꽤나 인상적인 따상 정도까지 바라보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저조한 상승률이 나온 건 아마도 기대감이 커서 실망감이 큰 것도 있겠지만 아마 악재성 기사가 당일날 나오다 보니까 상승폭이 둔화가 되지 않았나. 자, 뭐가 됐던 SD든 휴마시스 씨젠이든 같은 진단키트 관련 테마입니다. 한 종목이 시장을 이끌 정도로 상승을 이어나간다면 같은 테마이기 때문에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한 놈이 간다, 그것 때문에 반사이익을 받고 주가가 하락한다 라는 관점보다는 같은 테마로 해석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결국 이날의 하락은 저 악재성 기사로 갭하락이 시작이 되면서 그동안 상승률이 컸던 만큼 거기에 대한 상승을 조금 반감 덜어주는 세력들의 의도한 차트 모습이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볼 포인트는 뭐죠? 악재의 크기겠죠. 자, 이날 저는 이 악재의 크기가 크다면은 음봉의 모습도 더 커졌을 테고 거래대금도 훨씬 더 많이 터졌을 겁니다. 악재가 있다는 건 매도세가 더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럼 이 정도의 거래대금 말고 훨씬 더 큰 거래대금. 최근에 신풍제약이 그랬던 것처럼. 하지만 차트 모습 보시면 거래대금이 굉장히 작습니다. 악재치고는 거래대금이 너무나 안 터졌다. 그렇다는 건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악재의 크기가 생각보다 크지는 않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맞고요. 갭 하락으로 이미 그런 악재가 어느 정도 반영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게 맞겠죠. 자, 그렇다면 악재가 소멸이 되고 거래대금이 줄은 조정 구간에 들어왔다면 당연히 이제는 기술적 반등 아니면 상승 추세 전환 가능성이 열려 있다. 그런 관점으로 해석을 하는 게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 금요일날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왜? 거래대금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터진 종목이죠. 특히 휴마시스는 앞전에 엄청난 상승을 할 때보다도 더 큰 거래대금이 최근에 터졌습니다. 자, 이런 종목이 이런 상승 후 이렇게 죽을 수는 없겠죠. 이렇게 죽으려면 악재가 계속 터져야 되는데 이미 악재가 어느 정도 주가에 반영이 됐다면 얼마든지 상승 시그널을 보일 타이밍이 나오지 않았나. 오히려 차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정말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눌림 구간으로 자연스럽게 차트가 위치하지 않았나. 압도적인 거래대금, 줄어든 거래대금, 조정 구간으로 차트 모습이 만들어졌다면 이제는 이런 구간에서 눌림 매매 관점으로 매매 전략을 준비하셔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차트 모습과 종목이 아닌가. 그런 관점으로 이 휴마시스를 필두로 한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을 저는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물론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조금 더 큰 상승이 나오면서 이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을 이끌어줬으면 좋겠지만 충분히 좋은 차트 모습을 만들어 준 만큼 이제는 매수의 관점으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지켜볼 수 있는 환경이 아닌가. 특히 최근 코로나 확진자 수가 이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을 주고 있죠. 코로나 확진자 수가 늘어난다? 코로나 관련 종목들엔 호재, 반대로 코로나 확진자 수가 줄어든다? 반대로 악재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최근에 코로나 확진자 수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네 자릿수대가 계속 유지되고 있다. 당분간 줄어들 기미가 안 보이죠. 새 거리두기가 발표됐음에도 불구하고 워낙 델타 변이 전염력이 높다 보니까 당분간은 이 코로나 확진자 수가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 2,000명이라는 상징성을 돌파한다면 굉장히 큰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고요. 반대로 다시 세 자릿수대로 내려간다면 가장 큰 또 악재가 아닐까. 자, 뭐가 됐던 델타 변이의 확산 속도가 전염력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진단키트 주들에게 좋은 시장 환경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물론 앞에 있는 전고점을 막 넘어갈 정도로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진 않지만 얼마든지 우리가 원하는 수익을 챙기기에는 부족하지 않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을 거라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돈이 많이 터진 종목이 이런 구간까지 내려와 준다면, 특히 최근에 돈이 많이 들어왔던 이런 부분까지 주가가 위치를 한다면 굉장히 좋은 매수 타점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특히 눌림매매 관점으로 봤을 때도 이미 주가가 50% 부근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상승 대비. 자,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더 여유로움을 갖고 수익 관점으로 분할 매수 구간을 큼직하게 잡아간다면 최근에 돈이 많이 터졌던 종목이고요. 재료 소멸 가능성도 없다면 얼마든지 상승, 탄력적인 상승 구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맞지 않나. 그 중에서 저는 대장주 역할을 했던 휴마시스 종목을 가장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이외에도 뭐 씨젠 다 비슷한 차트 모습이죠. 엑세스바이오, 뭐 PHC, 랩지노믹스까지 이 최근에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 대부분 돈이 꽤나 많이 터진 종목들입니다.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단번에 죽기에는 어렵지 않나. 특히 에스디바이오센서가 향후에 주가 움직임을 어떻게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뭐가 됐든 시장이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이고요. 결국 이 종목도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 자, 그렇다는 건 휴마시스를 필두로 한 이런 종목들에게 좋은 눌림매매 구간에서 수익 관점으로 비중 조절만 잘 하시고 분할 매수만 큼직큼직하게 이어나간다면 또 괜찮은 수익 구간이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2만원이라는 강력한 round figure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주가 움직임을 어떻게 보여줄지가 당분간 휴마시스의 관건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에서 잘 지지를 해주는지, 만약 이탈을 한다면 이런 부분은 정말 매수급소 자리로 더할 나위가 없겠죠. 자, 저점을 잡고 싶은 욕심은 누구나 동일하지만 분할 매수 폭만 큼직하게 가져가시면서 1,000원 단위라든지 뭐 그런 단위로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신다면 이 휴마시스를 필두로 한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은 당분간 어느 구간에서 또 탄력 있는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코로나 확진자 수가 갑자기 줄어드는 그런 환경만 아니라면 물량 매진만 잘 해두신다면, 비중 조절만 잘 해주신다면 또 꽤나 괜찮은 수익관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이 종목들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차트 모습도 대부분 다 비슷한 만큼 최근에 돈이 많이 터졌던 종목 위주로 매매 전략을 좀 준비하시길 권해드리고 싶고요. 관심 종목들을 다 편입을 해두시고 한 종목이 대장으로 치고 갈 때 다른 종목들이 또 같이 따라갈 가능성이 높은 만큼 그런 또 타이밍 전략도 가능해 보입니다.
자, 뭐가 됐던 다음 한 주 코로나 확진자 수 라이브로 장중에 좀 체크를 하시면서 텔레그램 방에서도 좀 안내를 드리겠지만 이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 또 매매 전략을 잘 준비해 두신다면 다음 한 주는 또 괜찮은 수익 구간 먹거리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관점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